네, 십이월 구일 새벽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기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 다 이제 차지했던 도시들에 대한, 어, 명칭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읽진 않고요. 어, 육십삼 절 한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기 십오 장 육십삼 절 한 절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거주민들인 여부스 족속에 관하여는 유다 자손이 그들을 쫓아낼 수 없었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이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느니라. 네, 음, 하나님의 정, 그 명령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준 약속이기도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족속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우상 숭배자들, 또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이제 거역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 그리고 특별히 어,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낙 자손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거인 족속들에 대한 하나님의 확실한 심판의 명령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다고 약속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죠. 가서 점령하라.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 때에 아주 그냥 어, 승승장구를 합니다. 아이성에서 한번 이제 물러났던 거를 제외하면 뭐 대승을 계속해서 거두죠. 그러면서 각 지파에게 이제, 어, 주어질 땅들이 주어졌는데 거기서 전쟁이 그쳤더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전쟁이 그친 것이 정말 하나님 명령을 완수해서 그쳤던 것이 아니죠. 어, 이 말씀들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들이 자신들이 살만한 땅들을 얻게 된 이후엔 더 이상 전쟁의 필요성을 사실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차지하고 나면 뭐 사람이 끝없는 욕심이 있다고는 하지만, 어, 그것이 좀 이렇게 귀찮거나 어려운 것들이 되면 도전을 포기하는 경우, 또 자기가 충분히 어떤 만족할 만한 그것들이 되면 그 더 이상을 하지 않는 그런 경우는 얼마든지 있는데, 이 여호수아 시대 이스라엘이 딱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그쳤죠. 전쟁이 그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점령하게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점령하게 하신다 그러면 자기가 살 땅을 점령한 것 이외에도 더 싸워 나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어, 지난번에 읽었던 여호수아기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한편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으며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이가 많아 늙었으나 소유할 땅이 아직 심히, 그냥도 아니고 심히 십일 절에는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근데 전쟁을 멈춘 거예요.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고 주님의 약속하신 그 왕국이 완성되기까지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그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도시거든요. 그럼 그것이 완성될 때까지는 끝까지 싸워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인데 그 전쟁을 자기 마음대로 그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서 명령을 하시면서 지금까지 차지했던 땅들을 쫙 다 보여주시는 장면들이 그 이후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요르단 서쪽, 동쪽에서 차지하게 했던 하나님의 그 명령에서 따, 따, 그 주셨던 어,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셨던 땅, 그리고 요르단 서쪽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땅, 그것이 자신 그들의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라 완벽한 하나님의 승리였던 것을 보면서 누구 이야기가 나옵니까? 네, 갈렙의 이야기가 나와요. 굳이 싸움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따라서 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이제 우리가 늘 찬양 부르는 것처럼 그 헤브론, 누구도 차지하고 싶어 하지 않은, 사실 차지하면 좋은데 차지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왜냐하면 가장 아낙자손 중에서도 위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 땅이기 때문에 그런 땅을 헤브론 산지를 갈렙이 차지하게 되는 이야기가 들어갔어요. 십사 장, 십사 장에. 십사 장에 그 얘기가 왜 들어갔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세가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갈렙의 믿음에 선조했던 갈렙, 당시에 최연장자죠, 갈렙이. 갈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은 이 갈렙, 또 나이가 많아서도 헤브론 산지를 달라 그러고 올라가지 않았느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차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과 헤브론에 관련, 관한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갈렙과 헤브라, 헤브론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한 번 더 나옵니다. 어제 제가 이제 어제하고 엊그저께 묵상을 안 했는데 유다의, 유다가 이제 차지했던 땅들, 갈렙뿐만 아니라 유다, 유다는 어느 지파입니까? 유다의 후손들이잖아요. 유다는 왕이 될 것에 대해서 야곱도 이미 예언했습니다. 실로가 이제 그를 통해서 올 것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 웅크린 사자다 이렇게 하면서 왕권이 유다에게, 유다가 상당히 강성한 지파가 되죠. 싸움을 제일 잘합니다, 유다가. 그리고 이제 찬양을 이제 또 하고, 이 싸움을 잘하는 이제 지파가 유다 지파, 또 에브라임 지파 다 그렇게 되는데, 어, 그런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점령한 땅들을 쫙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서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이 이제 이십 절에 보면 유다가, 유다 자손 지파가 그들의 가족들을 얻은 상속 재산 이러하니라 하면서 하나님께 주신 땅들이 쫙 나열돼요. 유다의 자손 지파의 맨 끝 도시들, 곧 남쪽의 에돔의 지경을 향한 도시들은 깁스엘과 에델과 아, 야, 아굴과 이렇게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가 남쪽 땅을 차지하게 돼요. 이 이스라엘 지도 전체를 보면 어, 예루살렘도 남쪽에 어, 돼 있고 그 아래로 이제 에돔 땅이 있는데, 그러니까 국경 부분에 이제 베냐민 지파하고 유다 지파가 사이좋게 자리를 차지하게 되죠. 나중에 결국은 이제 그것이 솔로몬 이후에는 이제 유다 왕국이 되게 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할 땅이죠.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왕이 이제 그 앞에서 이제 여호수아가 싸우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 헤브론 산지와 예루살렘 이 산지가 아주 요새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산입니다. 하나님의 산이라고 성경은 일찌감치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말씀을, 예루살렘이라는 그, 그 도성 이름 자체가 이제 평화의 이제 그런 상징이기도 한데, 음, 아브라함이 어, 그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어, 십일조를 바쳤던 멜기세덱도 살렘 왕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그 살렘이 예루살렘인가 아닌가에 대한 이야기는 뭐 차치하고서라도 살렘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샬롬이죠. 평화의 도시, 평안의 도시가 되는 건데, 예루살렘은 바로 시온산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이 참 중요한 땅인 것이 분명한데, 어, 거기, 여기 보면 이제 그런 도시들의 이름들이 있잖아요. 깁스엘과 에델과 야굴부터 시작해서 쫙 뭐 기모디마, 야라다 쫙 하면서 뭐 몇 골이 됐었고 몇 골이 됐었고 쭉 나오는데, 산지에는 사십팔 절부터 산지에는 사밀과 잇델과 소고와 단나와 길, 기럇 산나와 곧 드빌과, 뭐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들어봤을지 모르지만 잘 모르는 도시잖아요. 근데 맨 마지막에 진짜 그들이 완전히 차지했어야 할 땅의 가장 핵심 부위, 뭐 노른자 같은 땅이라고 보면 되겠죠. 육십삼 절에 보면 예루살렘 거주민인 여부스 족속에 관하여는 요, 요 유다 자손이 그들을 쫓아낼 수 없었으므로, 하나님의 도시가 되어야 되는 예루살렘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부스 족속이 이 여호수아기가 기록되고 있는 그 상황에까지 여전히 거하고 있었는데, 그게 언제까지냐? 다윗 때까지입니다. 다윗 때까지. 사사기 일 장에도 보면 나오는데, 사사기 일 장에도 이 사, 여호수아기에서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도 계속 되는 점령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유다 자손이 한 번은 예루살렘을 태워버려요. 팔, 사사기 일 장을 넘어가면 사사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한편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과 싸워 그것을 빼앗고 칼날로 치며 그 도시를 불살랐고, 이기는 것 같죠. 그죠? 그렇게 딱 되는데, 이게 누구에게로 또 넘어가냐면 베냐민 지파에게로 넘어가거든요. 갈렙 이야기 쭉 나온 다음에 베냐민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베냐민 이야기가 어, 사무엘상, 어, 사무엘상, 아, 사무엘상이 아니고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여기서는 여호수아기 십오 장에서는 쫓아낼 수 없었으므로인데 이미 사사기에서는 유다 지파들의, 유다 지파에 의해서 이것이 팔 절에서와 마찬가지로 그것을 빼앗고 칼로 그 도시를 불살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냐면 여호수아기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그곳을 점령하게 되면 그곳에 살고 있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다 치는 겁니다. 하나도 남겨놓으면 안 돼요. 어떤 여지를 남겨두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않게 된 거죠. 이십일 절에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사사기 일 장의 내용들이 참 무엇이냐면 점령 전쟁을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아, 점령할 땅이 아직도 많다, 정복해라 이렇게 했는데 그걸 해나가는 것 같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근데 계속 이런 식이에요. 어, 예루살렘은 베냐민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또 어느 지파는 누구를 쫓아내지 아니하고 누구를 쫓아내지 아니하고 계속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기면 이 장 넘어가면서 이스라엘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장면과 더불어서 사사기의 음, 그 재판관들의 시대에 이 왕이 없던 그 시대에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막 다 행동을 하면서 이, 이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 끊임없이 타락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야 되는데 이게 마치 무엇과 같으냐? 예, 여호수아가 처음에 요르단을 건너서 여리고를 칠 때 보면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이잖아요. 물론 뭐 아이성 같은 그런 좀 실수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 또 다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잖아요. 완전히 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쳐버리고 아낙 자손도 다 없애버리고 점령한 땅에는 아낙 자손이 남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남아있는 그 도시가 몇 개 생기죠. 가자, 일부에서 가드 뭐 이런 데 이제 남아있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별거 아니었단 말이에요. 자기네들이 살 수 있는 만큼의 살았고 또 그 땅을 차지하고 뭐 수출을 낼 수 있으니까 뭐 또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뭐 이제 여러 가지를 명령하면서 죽었는데 그거 명령대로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사사기 일 장에 보면. 근데 그 순종이 완전하지 않고 자꾸 남겨두는 거죠. 이렇게 남겨두는 것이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 이 사사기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그런 민족들이 계속해서 특히 나중에 블레셋, 예, 블레셋, 블레셋이 제일 골치 아프죠. 그죠? 나중에 그런 족속들이 계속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이기는 것 같은데 또 완전한 순종이 되지 못해서 또 이런 일이 생기고 그걸 완전하게 이루는 사람이 누구냐? 결국은 다윗 때 이제 그 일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네. 사무엘하 오 장 칠 절을 보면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를 한번 가볼게요. 사무엘하 오 장 칠 절을 보면 이제 사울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사울도 죽고 이제 다윗이 이제 왕권을 잡은 상태에서 유다 지파가 이제 왕, 왕의 그 지파로서 이제 착착착 이제 나가는 장면이거든요. 예. 칠 절에 보면 사무엘하 오 장 칠 절에 보면 비로소 헤브론에 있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시온의 강한 요새를 빼앗았는데 바로 그것이 다윗의 도시니라 라고 하면서 결국은 그렇게 되고요. 어, 잔존 이제 거인들도, 잔존 거인들도 이, 음, 다윗이 골리앗을 비롯해 가지고 다 이제 없애버리는 그런 일들까지 이제 되게 되는데요. 이것이 마태복음 십삼 장하고 이렇게 쭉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틀을 한번 이렇게 딱 바꿔 보면, 예, 우리의 영적 어떤 흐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의 비유가 하나님의 그 하늘의 왕국이 임하기까지의 어떤 있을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것들이거든요. 뭐 이제, 어, 하나님의 왕국은, 하늘의 왕국은 마치 뭐 이렇게 비유를 하니까 하늘의 왕국이 그런 나라인 것처럼, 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고 주님께서 뭐 하늘의 왕국의 복음을 전하잖아요. 마태복음에서 회개하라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과정 가운데서 있어야 되는 있을 여러 가지 이야기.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정말 그 남겨진 밭에 있는 보석과 그리고 진주와 그리고 마지막에 물고기 중에서 좋은 물고기만 골라내는 그 장면에 이르기까지 이제 장, 쭉 그 내용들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이제 비유로 쭉 이게 연결이 되는데, 뭐 그 얘기만 해도 길어지니까 그거 자세히 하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 뭐가 등장하면 누룩이 등장합니다. 누룩이. 누룩이 등장해요. 누룩을 가루 서말에다가 어떤 여자가 몰래 갖다 숨, 숨겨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가지고 그게 부풀어 버려요. 이게 예루살렘에 여부스 족속을 남겨놓은 것이 마치 누룩과 같은 거죠. 별거 아니라고, 아니 뭐 그 정도는 있어도 우리가 여기 차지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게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부풀어나는 거죠. 이 사사기에 보면 이 재판관 시대에 계속해서 이러한 종족들이 불어나가지고 괴롭히고 불어나서 괴롭히고 이게 반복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언제까지 계속되냐면 다윗 때까지 계속되는 거죠. 우리의 인생도 이런 누룩과 같은 것을 우리의 삶 속에 남겨두잖아요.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것이 결국은 우리 신앙생활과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에 가장 큰 방해가 되는 일들로 불어나 버려요. 처음엔 진짜 별거 아니었어요. 아니 뭐 이 정도야. 그게 뭐가 되든지 사람하고는 사람들마다 조금 다를 수 있죠. 뭐 어떤 사람은 약간의 뭐 사행성 오락이라든가, 뭐 약간의 이제 술, 음주, 가무라든가, 약간의 뭐 세속적인 어떤 그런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거다. 이 정도야 뭐 내, 내 삶에, 내 신앙생활에 전혀 지장이 되지 않아. 근데 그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자라가지고 내 신앙생활에 가장 큰 위기를 만들어 버리는 일들이 생기겠죠. 근데 그런 일은 사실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재판관기 내용도 보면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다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다가 또 그렇게 됐다가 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다가, 그런데 그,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 재판관들은 어떻게 됩니까? 갈수록 이상한 재판관들이 나와요. 기드온부터 조금 이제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나중에 삼손같이 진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것 자체가 정말 신기한 사람이 삼손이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나중에 결국 누가 오니까 되는 겁니까? 다윗이 오니까 이게 돼버리다는 거죠. 다윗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무의, 뭐, 무엇의 예표입니까? 메시아의 예표예요. 물론 다윗도 완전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가 했던 실수도 수도 없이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과 사무엘 상하의 이야기들 또 역대 상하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그 메시아의 예표로 두셨다는 걸 확실하게 아시잖아요. 다른 사울의 왕국은 바로 무너졌지만 다윗의 왕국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고 메시아가 결국은 그 다윗의 왕좌에서 통치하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 그것이 완, 그 여부스 족속을 비롯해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차지하는 일이 벌어집니까? 다윗 왕 때예요. 예, 우리는 어, 주님이 오실 때까지 아마도 아마도 아니 실제로 그걸 정복하고 살지는 정말 어려워요. 언제나 우리 안에 그 로마서 칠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 안에 그 어떤 육체적인 소욕 때문에 계속 싸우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 누룩을 우리는 최대한 제거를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진짜로 완성하실 수 있는 분은 나 자신이 아니고 이 땅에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주님께서 우리와 하실 때 이것은 다윗 때에 비로소 예루살렘의 여부스 족속을 완전히 제거하고 점령할 수 있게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것을 완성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속, 절대 속지 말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성도로서 복음을 알고 복음을 듣고 복음을 전할 또 복음을 또 증거할 의무를 가지고 또 그러한 사명을 갖고 또 그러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지만, 이 세상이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악해지는 것은 막을 수 없는 일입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수님이 없으니까요. 근데 이걸 언제 완성하신다고요? 예, 세상 망가지는 것에 대해서 마음은 아파하고 또 스트레스는 좀 받겠지만 예, 있어야 될 일이고요. 예, 이러한 일들은 당연히 있다. 단지 우리가 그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를 기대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간다면 내가 뭐 죽어서 주님 앞에 서게 되든지 아니면 주님께서 갑자기 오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고린도서나 데살로니가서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어, 변화를 받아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주님 앞에 서게 되거나 뭐 어떤 것이든 뭐 우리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주님이 언제 오실지도 모르고 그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비로소 그 이 여부스 족속을 예루살렘에서 쫓아내고 다윗이 그 예루살렘 그 시온을 어, 이스라엘의 수도로 할 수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오시면 이것이 비로소 완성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뭔가 좀 더 강력한 지도자가 등장하기를 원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복음을 듣고 그것도 복음대로 살아가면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언젠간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회복하실 것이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했던 것처럼 똑같은 외침의, 외침과 기도의 제목이 완성될 날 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곧 다시 오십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누룩을 최대한 제거하면서 주님의 뜻 안에서 네, 최소한 베냐민 지파처럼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은 되지 않고요. 내 삶에 최대한 누룩을 제거하면서 누룩 없는 삶을 살아가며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불완전한 순종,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애쓰지 않고 남겨둔 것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같은 일들을 반복하며 망가질 수밖에 없었고 힘들 수밖에 없었고 우상을 섬기게도 되었고, 그러나 메시아를 예표하는 다윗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도성인 시온산으로서 점령하고 또 그 왕국을 상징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왕국을 상징적으로 다윗 때에 이루게 하셨던 것을 보며 이 땅 위에 그리고 이 영원한 세상이 열리기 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모든 왕국을 여실 수 있는, 모든 누룩을 제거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정말 완전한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 예수님께서 이루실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다만 우리의 삶 속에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왕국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굳게 세워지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